세상을 움직인 일 퍼센트 사람들. 그들의 상상력을 우리 아이들에게도 선물할 수 있는 시간.
애기들 옆으로 와줘. 전체적으로 동선 앞으로 downstage 나와.
공연 연습으로 분주한 사람들. 아이들에게 기억에 남을 공연을 선물하기 위해 한 동작 한 동작 최선을 다해 연습하는 공연팀.
여기 켜져 있는 데 있지?
완벽한 공연을 위해 동선 체크는 기본.
이게 블랙아웃이 딱
세심한 감정선까지 체크한다는데.
이렇게 춤추기 시작하다가 그 다음에 블랙아웃 됐다. 그러면 다시 나가. 그렇게만 해주면 돼. 니네는
동서양의 묘한 어울림. 우리의 이야기와 발레가 어우러져 어떤 이야기, 어떤 무대를 만들어낼까?
발레 춘향은 어, 기본적으로 한국적인 너무도 유명한 음, 춘향이라는 스토리를 에, 바탕으로 해서 발레라는 양식과 결합한 어, 한국을 대표하는 문화상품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 발레라는 예술 장르가 기본적으로 서양의 것이고, 그리고 또 어, 우리에게는 다소 이렇게 친숙하지 않은 양식이라고 느껴질 수 있겠지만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글로벌한 어떤 그 예술 문화의 어떤 그 접근 이런 것들이 용이할 수 있게끔 저희가 아주 친숙한 소재를, 우리의 소재를 가지고 어, 발레를 창작했습니다.
드디어 공연 날, 성암 아트센터를 찾은 수많은 아이들. 공연장 입구에서 나눠주는 브로셔를 통해 그날그날 공연의 내용을 미리 체크해 볼 수 있다. 작은 부분까지 세심하게 체크한 공연단의 마음을 엿볼 수 있었다. 본격적인 무대가 시작되고 혼신의 힘을 다해 연기를 펼치는 배우들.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의 마음까지 사로잡는 데 성공한 것 같은데.
한복과 발레 슈즈의 묘한 어울림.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결국 최고의 공연을 만들어냈다.
어, 저는 이 공연을 처음 봤거든요. 발레 공연은 처음 봤는데 특히 이게 소극장에서 보니까 바로 앞에 이렇게 눈이 막 마주치니까 더 가슴이 뛰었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에 또 공- 무대에 그 배우들이 다 나와가지고 커튼콜 너무 멋있게 해주고 또 여배우가 너무 사랑스러운 표정과 막 그 가볍게 날아오르는 장면이 너무 어, 아름다웠어요. <laughs>
어, 대사도 없었는데 이해도 되게 잘 됐고 춘향전인데 우리나라 건데 발레랑 같이 한다는 것도 신기했는데 중간에 그 판소리 같이 나서 고수 아저씨랑 같이 붙이면서 하는 게 되게 신기했고 되게 잘 어울려서 놀랐어요.
공연 문화의 활성화와 조기 공연 문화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강남구의 지원으로 운영되는 공연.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자주 접할 수 있도록 앞으로 트롤리버스의 노선까지 확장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접근성이 높아지게 되면 공연의 활성화도 좀 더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다. 모든 유행의 중심지였던 강남. 이제는 단순한 관광산업을 넘어 문화예술 공연을 통해 새로운 관광문화를 제시하고자 한다. 삶의 질을 높여주는 문화예술 공연의 확대를 위해서는 그 어느 때보다 시민들의 관심이 필요하다. 관객과 하나 되는 다양한 공연을 통해 우리 아이들에게는 꿈과 상상력을 더해주고 우리 관광산업의 미래도 밝아지길 기대해본다.